책의 제목이 2차 방정식이 있고 끊고 근과 계수의 관계라고 하는 요 이름이 중요하고, 내가 이걸 줄여서 근 계수 관계의 첫 글자 근계관이라고 부를 거야. X제곱 x에서 x가 있는 방정식이라고 그러지. 그때 ABC는 우리가 상수값이야. 계수라고 부르지. 이 계수가 이 말이야. ABC야. 그리고 2차 방정식의 두 근이라 돼 있지. 근이 알파 베타인 거야. 즉 이 두 근이 알파 베타이고 계수가 ABC일 때 이 관계를 수학은 계산하려고 식으로 바꾸지. 그 식이 등식인 거야. 그래서 그 등식이 두 가지인데 그 두 개를 합과 곱이라고 불러. 두 근의 합, 두 근의 곱이 됐어. 그 다음에 이렇게 됐잖아. 설명이 빠져있지. 요 사이 빠진 설명을 내가 해준 거야. 넘어갈 때는 나누기 A, 2차식이니까 A가 0이 안 되겠죠. 그래서 A가 0이 아닐 때 2차고 2차니까 나눌 수가 있다. 그래서 A 나누면 1x제곱 A분의 B, A분의 C 분수가 되지. 이게 얘랑 같은 식이야. 첫 번째 끊고. 그 다음에 밑에는 뭐냐면 두 근이 됐죠. 밑에. 요 앞에랑 요 뒤가 다른 내용이라고. 오케이? 근데 결국은 전체 식을 적으면 같은 거야. 두 근을 가지니까 인수분해 되지. 알파 넣으면 0, 베타 넣어도 0. 그때를 우리는 해가 다른 말로 근이지. X가 그래서 인수분해 한 거는 한 개는 알파, 한 개는 베타가 0이겠지. 1번에서 시작해서 2번에 대한 내용을 한 거야. 그래서 1번과 2번을 비교했더니 얘는 전개하면 x 두 번 제곱이고 안에 거 마이너스 알파, 밖에 쪽 마이너스 베타. 상수 알파 베타 곱하면 음수 두 번이니까 플러스지. 첫 번째 1번 정리한 식하고 두 번째 2번 정리한 식이 같은 거야. 그럼 비교했더니 요거 같은 거지. 마이너스의 알파랑 베타 합의 값이 a분의 b야. 그래서 마이너스 1을 곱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겠지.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a분의 b가 된 것은 이렇게 넘어오려면 전체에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해서 플러스 만들었지. 합일 때는 마이너스 곱한 거야. 자, 두 근의 합이라고 보고 곱하기는 알파 곱하기 베타, 그리고 얘가 같은 거지. 바로 a분의 c가 나오지.
그래서 이렇게 매번 하는 게 힘들잖아. 그래서 이 3번의 결론을 기억하자는 거야. 그래서 두 근의 합을 물을 때 계수를 알면 구할 수 있고, 두 근의 곱을 물을 때도 계수를 알면 구할 수 있죠. 그래서 이 두 근의 합과 곱을 구하는 것을 우리는 근과 계수의 관계라고 이름 붙이는 거야. 그래서 이 식의 관계식이라는 게 이 두 개를 다 말하는 거야. 자, 이게 책에 나온 개념이고 나는 한 개 더 알려줄 거야. 자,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할 때 예를 들면 x제곱 빼기 2x 빼기 3이 0 있어. 이렇게 인수분해 되면 구할 수 있지. 그래서 두 근의 합이 이거야. 그래서 이거에 우리가 방금 배웠던 거랑 같은지 확인해볼까? a가 1이죠. 1분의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2지. 3 플러스 마이너스 1가 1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2가 되는 게 같아진 거 알겠지? 그래서 합을 구할 때 이 두 개를 구해서 하지 않아도 바로 구할 수 있다는 거야. 또한 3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1과 1분의 마이너스 3이 결과가 똑같죠? 이 말의 의미는 인수분해 하지 않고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. 합과 곱은 하나하나 몰라도 구할 수 있다 그 얘기야. 이게 첫 번째 의미야. 그다음 두 번째 의미는 뭐냐면 얘는 숫자를 알 때야. 계수들. 근데 A, B, C를 숫자를 모를 때가 있어. 예를 들어서 x제곱 이런 식이 있을 때 이런 식에서 뭐 어떤 얘기가 막 나와. 그때 뭐가 쓴다? 이 A를 모르니까 인수분해 할 수가 없지. 근의 법칙도 쓸 수 없죠. 그래서 이때 쓰는 방법이 근과 계수의 관계야. 내가 이걸 이름 붙여주면 두 번째 거는 이 계수들이 문자지. A로 표현돼 있지. K가 될 수도 있어. 어쨌거나 계수가 문자가 들어가 있어. 그러면 내가 이걸 라면이라고 불러. 가정 뭐뭐라면 뭐뭐이다. 유치하지만 내가 라면 시리즈라고 하고 이게 몇 가지가 있어. 뭐뭐라면 뭐뭐시다라고 기억을 해주는 게 좋아. 그러면 이 계수가 문자가 포함되어 있으면 뭐가 되냐면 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쓴다라고 기억을 해둬야지 문제를 풀 때 용이하다. 책에서 그런 힌트가 없거든. 여기서 두 근의 차는 기억할 필요 없고, 다만 차라고 하는 게 양수를 얘기해. 1과 5의 차라고 하는 것은 1 빼기 5가 아니지. 두 개의 차이는 4라고 하잖아. 그러면 5 빼기 1이야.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뺀 걸 우리는 차이라고 하지. 이 차는 차이라는 뜻이야. 그래서 숫자를 줄 때는 그냥 계산하면 돼. 근데 만약에 문자를 주게 되면 차이가 절대값을 써요. 그래서 얘 두 개를 결과가 4가 나오게 하려면 큰 걸 작은 걸 빼든 작은 걸 큰 걸 빼든 항상 4가 나오려면 절대값 쓰는 거지. 그래서 1번 경우든 2번 경우든 작은 거에서 큰 걸 빼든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든 똑같이 4가 나오려면 절대값이 되죠. 오케이? 문자식은 하나지만 사실 의미하는 게 두 가지야. 자, 알파 빼기 베타가 왼쪽이 크게 되면 오른쪽이 크게 되면 이렇게 두 개 나올 수 있지. 그래서 이거라면 첫 번째 건 절대값에서 전체 식에서 절대값만 사라지면 돼. 두 번째는 절대값이 사라지면 요 앞에 전체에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. 즉 다항식일 때는 하나만 하면 안 되고 둘 다 해야 되니까 가로에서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돼. 5 빼기 4는 그대로 나온 거지. 5 빼기 1은 큰 게 5고 이거니까 그냥 나오면 돼. 첫 번째. 근데 얘는 1 빼기 5일 때는 전체에다가 마이너스 해야지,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겠지. 그 얘기야. 이 식의 의미는 사실 이 두 가지를 다 얘기한 거지. 적는 건 하나지만, 즉 기호가 한 개지만 과정은 두 가지인 거지. 이유와 결과도 문자식으로 하면 두 가지야. 숫자로 하면 한 가지. 숫자일 땐 한 가지지만 문자일 땐 두 가지로 표현되기 때문에 기호가 한 개지만 이 각각이 다르다. 얘는 알파 베타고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가 돼서 사실상 베타 빼기 알파가 되겠지. 그래야지 베타가 크니까 큰 것 빼기 작은 거 되겠죠. 그래서 문자식일 때는 기호가 적혀있을 때는 이걸 그냥 두는 게 아니고 두 가지 나눠서 계산해요.